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ZOZOFO 주방 발매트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방수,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주방과 욕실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촉감이 부드럽고 관리가 용이해 실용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ANYOU 주방 매트는 뛰어난 미끄럼 방지와 흡수력으로 주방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솜씨 좋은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며 청소도 간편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마켓플랜 퓨어 방수 pvc 매트는 편안한 쿠션감과 뛰어난 방수 기능으로 주방에서 오래 서 있어도 발이 편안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쉬운 관리로 실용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저렴한 가격에 높은 퀄리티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코멧 헤링본 양면 쿠션 주방 매트는 깔끔한 디자인과 적당한 쿠션감으로 발 피로를 덜어줍니다. 방수 소재로 관리가 용이하며 양면 사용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우아한 클릭의 소프트 규조토 주방 매트 2종 세트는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미끄럼 방지와 세탁 용이성이 뛰어나 주방 환경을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추천할 만한 필수 아이템입니다.